안녕하세요. 김지현팀장입니다. 사람과 반려동물이 공존해서 함께 건강을 지킬 수가 있는 분당에 위치한 신축 빌라를 소개해 드릴 텐데요. 단지에서 도보 삼 분이면 율동공원을 내 집 앞마당처럼 수시로 산책을 즐길 수가 있기 때문이고요. 거실 밖으로 작은 산이 보이는 숲세권이고 스타벅스도 바로 앞에 있는 스세권이기도 합니다. 세 개동 스물두 세대이고요. 현재 방 세 개, 욕실 두 개 기준층하고 복층 구조로 자녀 다섯 세대를 매매를 하고 있고요. 지상, 지하 주차장을 사용하실 수가 있는 단지이고요. 지하 주차장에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세대까지 바로 올라올 수가 있어서 더 좋았습니다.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 전실로 신발장이 양쪽으로 있기 때문에 신발 많으신 분들 좋겠고요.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가 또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시면 주방하고 좌측이 거실입니다. 거실은 양쪽으로 통창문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아주 좋았고요. 앞에 보시면 작은 산이 보이는, 지금 겨울이라서 설경이 보이는 숲세권이고요. 햇살도 잘 들어옵니다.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하고 실링팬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앞쪽에 지금 주방 보고 계신데요. 디귿자형입니다. 아일랜드 식탁 있고요. 앞쪽에 수전 있는 쪽 창문도 통창이라서 햇살도 잘 들어오고 산도 보이는 곳입니다. 상부장을 없앴기 때문에 다용도실 쪽 보시면 상하부장을 좀 넉넉하게 줘서 주방 살림을 좀 안쪽에 넣으실 수가 있고요. 보일러 앞에 세탁기 건조기 수직으로 놔둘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왼쪽에 냉장고, 김치냉장고 배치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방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창문이 두 개라서 특색이 있는데요. 문도 두 개입니다. 보기에는 방 하나로 보이실 테지만 중간에 가벽을 이용해서 방 두 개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식구수가 적어서 이 구조가 또 마음에 드신다고 하면 방 하나로 사용하셔도 좋겠습니다. 선택하셔서 말씀하시면 저희가 가벽 설치를 해 드릴 예정입니다. 메인 욕실 보실 텐데요. 욕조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 있고요. 일체형 비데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방은 창가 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설치를 해 드렸고요. 약 열다섯 자 정도 붙박이장 설치가 되어 있고요. 욕실 앞쪽에는 파우더 공간, 화장대로 사용하시면 좋겠고요. 사이에 지금 환기창문 또 작게 있습니다. 부부 욕실은 샤워 파티션이 되어 있고요. 톤도 예쁘고 환기창문까지 있는 욕실이었습니다.
분양 가격은 오억 칠천만 원이고요. 전용 면적은 약 십오 평 정도이고 실면적은 약 이십칠 평 정도입니다. 버스 정류장 도보 삼 분 거리로 서현역까지 십 분 생활권이고요. 조용한 주택지에 집안에서도 숲세권을 즐길 수가 있고 율동공원도 바로 앞에 있는 입지라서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세대나 부모님 댁으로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으니까요. 편안하게 방문해 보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궁금한 점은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